아, 저 진짜.
아가씨 고마워.
아니.
어.
아.
어, 야.
아, 잠깐만.
음, 음, 아, 아,
아니, 아니, 버거님한테 엉덩이 만짐 당한 거예요, 저?
고마워.
아니.
어.
아. 미치겠네.
어, 야.
아니.
좋구만.
징, 징부장님. <laughs> 징부장님.
<laughs> 음, 음, 음.
인지 당할 것 같아. 아, 아니, 다들 내 엉덩이 만지는 거야? 필터 그거 끼고 오면은? 자, 징버거님한테 엉덩이 만짐 당한 여자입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아, 아유, 근데, 어, 사실이지.
이거 클립으로 따야겠다.
아.
넣어야겠어, 이거.
아, 근데 만진 걸까요? 아, 솔직히 이거 봐요. 지금 손을 내밀었을 때 이미 엉덩이가 떠난 상태입니다. 이건 만졌다고 할 수 없어요. 만지려고 했으나 실패한. 그래서 저는 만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런 마음은 있었기 때문에. 음, 엉덩이 미수. <laughs> 그죠, 그죠. 그건, 이- 그거는 제가 인정을 한다 이거죠. 음, 만지려고 한 마음은 있었다. 있었으나, 하지만 만지진 않았다. 음, 아, 감사합니다.
안경 쓰고 정장 입으니 피의자 자리에 계신 것 같네요.
<laughs> 엉덩이가 떠났다니. 아니, 그 말 그대로지. 엉덩이가 여기 있었는데 떠났잖아.
터치미수였습니다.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거 클립으로 따야겠다.
예?
넣어야겠어, 이거.
그래, 그래도 엄청 불, 불쾌하지 않으신 것 같지? 아, 아, 괜찮아요. 다른 분들은 안 돼도 버그님은 만지는 거 허락하는 나시님. 아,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아, 이 초면에 이렇게 엉덩이를 만져버려가지고 좀 죄송스러웠는데 다행이네요. 아, 이렇게 공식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줘서. 음, 크로마키 안 깔아도 되겠네요. 나이스.
아, 이 십 회보다 메인 느낌이면은 그래도 꽤 마, 많은.
뭐, 뭐 하는 거야? 아!
어, 야.
<laughs>
좋구만.
뭐 이건 왜 울려?
<laughs> 저 다 봤어요. 제 엉덩이 몰래 만지셨더라고요, 버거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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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미안합니다. 우리 인사도 제대로 못했는데 제가 초면에 엉덩이를, 아우, 미안해요. 정말 제, 죄송합니다. 아, 아.
<laughs> 다 봤어요.
아우, 죄송합니다.
뭐 하는 거야?
클립도 다 봤어요.
아우, 아우, 예, 예, 아우, 음.
너무 반가워서 그만. 음, 본인도 봤다고요? 아, 화, 화나신 거 아니겠지?
<laughs>
화나, 화나시거나 불쾌하시는 순간 바로 그냥 드립 스크린 깔고 대가리 박아야 돼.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예.
아니야, 아니에요.
<laughs>
아, 충분히
<laughs> 아니,
정말요?
정신이.
아, 다행이다.
아, 왜 그랬지? 약간 정신이 야구를 너무 열심히 해서 약간 사람이 이상하게 됐어.
아니야, 버거님 나중에 만나봬도 제가 또 만지게 해드릴게요,
역시 마성의 북악땅. 또 한 명 꼬셔버렸군요.
<laughs> 아우, 그게 무슨 말이에요?
엉덩이.
<laughs> 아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우, 아니에요. 또 뭘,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그럼 안죄송해.
아, 감사. <laughs> 아니, 안재성은 무슨 미안하다고는 해야 돼요. 그, 뭐 예고도 없이 그런 짓을 했으니까 잘못한 건 맞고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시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잡았다 이거.